안녕하세요. 김으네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프리랜서 종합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명 3.3% 소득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한 대가를 받을 때 3.3을 떼고 나머지를 받는 프리랜서 분들인데요. 이런 사업자분들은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이때 대부분은 3.3% 떼었던 세금을 돌려받지만 그렇지 않고 세금을 더 납부하시는 경우도 있으니 프리랜서의 세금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종합소득세 신고만 잘해도 100만원 이상은 이익. 3.3% 소득자들은 소득이 사업소득이고 이를 매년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근로소득자들의 연말정산과 같은 것을 5월에 한다고 보면 되는데요. 근로소득자들은 각종 소득공제를 통해 소득을 줄여 세금을 정산하지만 프리랜서분들은 사업을 하는 동안 쓴 비용을 정산하여 세금을 계산합니다. 즉, 근로소득자들은 소득공제를 많이 받으면 세금이 줄어들고 사업소득자들은 필요경비 처리를 많이 하면 세금이 줄어듭니다. 각자 정산 후에 1년 동안 내야 할 세금보다 더 떼었다면 환급을 받고 덜 내었다면 납부하는 방식입니다. 그 과정에서 격차가 큽니다. 개인 사업자들은 상대적으로 더 불리한데요. 근로소득자들은 소속 회사를 통해 간단한 서류 제출로 세금 정산이 끝나기 때문에 크게 잘못될 일은 없습니다. 반면 개인 사업자들은 스스로 모든 것을 챙겨야 하기 때문에 한번 잘못 처리하면 그 격차가 아주 커집니다. 각종 증빙서류도 근로자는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 대부분 자동으로 수집해주지만 사업자분들은 직접 수집해 보관하고 있다가 제출하여야 합니다. 프리랜서분들은 일을 잘 못 챙겨 필요경비 처리를 못해 수익에 비해 과도한 세금을 지는 상황까지 발생을 하는데요. 실제 상당수의 프리랜서분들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거나 세금 신고를 위한 장부 작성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부 작성의 필요성. 장부 작성을 하지 않으면 정확한 신고가 어려워지고 어떤 경비가 비용 처리가 되는지 애매한 상황에 경비 처리를 하지 못하게 되고 1년치를 더듬어 신고하려다 보니 어디에 얼마를 썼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게 됩니다. 이를 추계 신고하게 되면 낮은 경비율로 처리하기 때문에 실제 사용한 비용보다 더 적게 신고되고 세금 부담이 오르게 됩니다. 이를 잘 처리하기 위해서는 세무사의 도움을 받아 신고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평소의 대비 방법. 평소에 업무 관련 비용이라고 생각된다면 반드시 카드를 쓰거나 현금 영수증을 챙겨두는 게 좋습니다. 보험 설계사나 자동차 딜러 등의 업종은 접대비나 광고 경비로 인정받을 경비가 많습니다. 연예계통 종사자는 본인 외모를 가꾸는 데 지출한 비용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유튜버의 경우에는 입고 나온 옷, 음식들도 비용 처리할 수 있고요. 웹툰이나 웹작가들은 아이디어를 찾기 위한 여행 비용도 출장 경비로 인정받을 소지가 있습니다. 재택근무를 하는 경우에는 전기요금, 수도요금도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휴대폰 요금, 인터넷 요금 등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경조사비는 청첩장 등을 보관해두면 한 건당 20만원씩 접대비로 인정됩니다. 차량을 운행하는 경우에는 차량 구입비, 보험료, 유류비, 수리비까지 비용 처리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들도 아르바이트를 고용하는 경우 인건비 처리를 통해 비용 처리할 수 있고 일당 15만원까지는 소득세를 원천 징수하지 않아도 인건비 처리를 위한 기록은 남겨놓아야 합니다. 사업자 본인 명의의 계좌에서 이체를 반드시 하여야 합니다. 사업소득과 기타소득. 프리랜서분들은 대부분 3.3% 소득이지만 가끔 기타 소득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기타 소득은 22% 세율로 원천징수되지만 소득의 60%를 필요경비로 인정받기 때문에 실제 세율은 8.8%입니다. 세율만 놓고 보면 기타 소득이 불리하지만 기타 소득은 필요경비를 60%로 높게 적용받고 장부 작성의 의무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기타 소득이 사업소득으로 잘못 분류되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둘의 구분은 반복적이냐 일시적이냐에 따라 나뉩니다. 사업소득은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사업활동을 통해 발생하는 소득이고 기타 소득은 일시적이고 우발적인 활동으로 발생하는 소득입니다. 학원 강사를 기준으로 보면 매일 강의하는 학원에서 받는 강사료는 사업소득이지만 어느 날 초빙돼 단발적으로 하게 되는 외부 강사의 강사료는 기타 소득입니다. 네 번째, 종합소득세 서류 준비 방법. 필수 서류는 연락처, 이메일 주소, 홈택스 아이디 비밀번호, 환급소득세 안내문, 2019년 체크카드 신용카드 사용 내역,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 위에 따라 처리했는데도 경비가 부족하다면 추가적으로 경비를 반영할 자료를 요청합니다. 2019년 귀속 종합소득세 보도자료가 2020년 4월 28일에 발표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에 맞이하는 신고라서 모두 다 좀 더 긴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2019년 귀속 종합소득세 신고기한은 5월 1일부터 6월 1일까지이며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납부기한은 8월 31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 귀속부터는 개인 지방소득세를 별도로 신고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는 홈택스에서 종합소득세 신고 시 추가 인증 없이 위택스로 바로 이동하여서 원클릭 신고가 가능하니까 꼭 개인 지방소득세 신고도 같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홈택스 신고도움 자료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신고도움 서비스의 주요 내용은 기본사항, 소득세 신고 안내, 유형, 기장 의무의 구분, 그 다음에 추계 신고 시 적용할 경비율, 신고 시 유의사항도 나와 있는데요. 사업자 개별 분석자료, 업종별 공통 유의사항, 신고 시 참고자료, 사업장별 수익금액 현황과 이자, 배당, 근로연금, 기타 소득의 유무, 중간예납금액, 소득공제 항목, 가산세 항목, 신고상황 종합분석, 최근 3년간 종합소득세 신고사항, 최근 3년간 신고소득률, 사업용 신용카드 사용현황 분석, 매출액 대비 주요 판매 관리비 현황, 이런 게 나와 있으니까 신고도움 자료를 꼭 확인하시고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